치매 잘 걸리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. 치매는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. 치매가 잘 생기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만성질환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이 오래되면 뇌 혈관과 뇌세포가 지속적으로 손상됩니다. 서울대학교병원 연구에서는 만성질환을 가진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고 밝혔습니다. 두 번째, 수면이 부족한 사람입니다. 수면이 줄어들면 뇌 속 노폐물이 제거되지 못해 기억력과 사고 기능이 빠르게 떨어집니다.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 연구진은 수면 부족이 치매 발병의 독립적 위험 요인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세 번째, 운동량이 거의 없는 사람입니다. 움직임이 줄면 뇌 혈류가 떨어지고 신경세포 연결이 약해집니다. 국립중앙의료원 노인인지연구팀은 규칙적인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은 치매 발생률이 크게 높아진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 세 가지 특징이 반복된다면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치매를 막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.